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롭게 시작하게 된 디딤카TV 김범철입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자동차 딜러를 한 지 8년 정도 되었고요. 많은 분들께 좋은 정보를 제공해드리고자 디딤카TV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디딤카TV는 앞으로 어떤 컨텐츠를 계획하실 예정이신가요?
네, 저희 디딤카TV는 자동차 구매 요령, 출고 후기, 저신용자 전액 할부에 대해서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 저신용자란 무엇인가요?
네, 저신용자란 크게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개인회생, 신용회복, 파산자, 연체자를 말하는데요. 이러한 부분들까지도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룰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디딤카TV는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할 계획이고요. 처음이라 많이 부족하겠지만 끝까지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디딤카TV 김범철이었습니다.